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월드뱅크가 글로벌 경기 침체를 경고했습니다. 아, 이십이 년 한 해도 생각해보니까 정말 위태위태하다, 외줄타기를 하는 것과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면서 한 해를 보내셨을 텐데, 안타깝게도 이십삼 년은 외줄타기 하다가 좋은 결과보다 안 좋은 결과에 가깝지 않나 하는 무시무시한 월드뱅크의 경고가 담긴 보고서가 발간이 됐죠. 사실 월드뱅크뿐만 아니라 세계 주요 국제기구 중에 경제 부문에 있어서는 아이엠에프, 그 다음 월드뱅크, 이 두 가지를 손에 꼽는데요. 또 마침, 아, 미국 워싱턴의 두 기관이 거의 길 건너 가까이에 위치해 있기도 하죠. 아, 근데 보시는 것처럼 아이엠에프 총재가 안타깝게도 뭐라고 표현합니까? Worst is yet to come. 최악의 상황은 아직 안 왔다. 최악은 이제 온 것이다. 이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월드뱅크 총재께서도 global recession을 우리는 직면하게 될 것이다 라는 좀 걱정스러운 표현도 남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제 경제 전망도 중요하겠지만 월드뱅크에서 이번 일월에 발표했던 Global Economic Prospect, 말 그대로 경제전망 보고서, 아이엠에프는 일 년에 네 번 수정 전망까지 포함해서 네 번을 수정해가면서 발표를 하는데, 월드뱅크는 일월과 유월 두 번 발표되니까 더 우리는 어떤 월드뱅크의 경고와 메시지가 있는 것인지를 들여보는데 좀 집중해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어, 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치 이 그림은 제가 홈페이지에서, 월드뱅크 홈페이지에서 이 보고서를 다운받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거기 게재되어 있는, 어, 삽화를 제가 캡처한 겁니다. 굳이 따지면 이것은 유튜브로 치면 썸네일에 해당되는 그런 대문사진, 그죠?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여기에 담겨있는 이 문구만 읽어보면 이번 월드뱅크가 경제전망 보고서에서 어떤 스탠스로 이야기를 했는지를 가늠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와 함께 읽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먼저 맨 앞에 있는 단어 샵, 굉장히 급격하다라는 뜻이에요. 뭐가? 슬로우 다운이, 하강 국면이 급격하게 전개된다. 그리고 그 하강 국면이 안타깝게도 짧은 구간이 아니라 long lasting, 길게 장기화되는 급격한 하강 국면에 진입한다. 그것이 역시 이 신흥개도국들을 어렵게 만들기도 한다 라는 표현이 있고요. 여기 디테일한 문구들도 함께 읽어보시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어, 세계 경제가 Slowing sharply, 굉장히 점진적으로 둔화된다, 급격하게 둔화된다 이런 표현인데 무엇 때문에? 뭐를 만나면서? 인플레이션이 계속 제기되면서, 그리고 고금리가 영향을 주면서, 그리고 투자가 위축되고 그것이 결국 세계 경제를 붕괴하게 만드는, 무엇으로 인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의해서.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미리부터 결론을 여러분께 전달드리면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은데, 이십삼 년 글로벌 경기는 경기 침체 국면에 가깝다라고 설명하면서 그 이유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고물가가 찾아왔고, 그리고 높은 금리로 대응을 했고, 그것에 따라서 투자나 수출이나 실물 경제 부문이 이렇게 disrupt 되는 과정에서 경기 침체가 오는 것이다 라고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여기에 모든 그 긴 보고서의 내용이 함축적으로 담겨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이제 이십삼 년 World Bank는 어떻게 세계 경제가 흘러갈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는지 세계 경제 성장률 추이 및 전망을 여러분께 제기해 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World Bank의 전망치의 핵심 부분이에요. 기본적으로 세계 경제 성장률과 그 다음 Advanced Economies, 선진국들과 이엠디이, Emerging Market and Developing Economies, 신흥개도국입니다. 자, 그러면 세계를 두 개로 쪼개보는 거예요. 그죠? 그 중에 일부가 선진국이고 그 중에 일부가 신흥개도국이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건 숫자가 많잖아요. 주목해야 될 건 이겁니다. 세계 경제 성장률을 이십삼 년 몇 퍼센트로 전망했다? 일 점 칠 퍼센트로 전망했다. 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그래도 이 점 구 퍼센트로 상승 국면에서 둔화되는 국면으로 가긴 했지만 이제 정말 평년 성장률, 세계의 이 퍼센트에 달하는 평년 성장률도 안 되는 일 점 칠 퍼센트에 진입한다. 경기 침체를 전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흥개도국과 선진국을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선진국 경제는 특히 매우 안 좋게 하강한다. 영 점 오 퍼센트로 전망합니다. 그리고 이엠디, 신흥개도국들도 삼 점 사 퍼센트로 전망을 하는데 여기서 중국을 뺀 나머지 신흥국들을 계산하면 이 점 칠 퍼센트다. 이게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께 이 표를 해석하는 법을 말씀드리면 그 두 번째는 기존 전망보다 얼마나 하향 조정했나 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난 유월 달에도 전망치를 제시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번에 일월 달에 수정 전망치가 나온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십삼 년 전망치가 사실 이십이 년 유월 달에 봤을 때는 몇이었냐면 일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 하향 조정한 거니까 다른 말로 해석해 본다면 이십삼 년 경제는 그래도 삼 퍼센트 정도로 회복되는 국면이야, 이렇게 전망을 했었던 거예요. 그랬는데 일 점 삼 퍼센트나 하향 조정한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지난 유월 달에 세계 경제를 바라볼 때 삼 퍼센트로 전망했는데 백에서 일 점 삼을 조정한 게 아니라 삼에서 일 점 삼을 조정한 거예요. 그 조정폭은 굉장히 큰 것이다. 여러분 가늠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특히 선진국의 조정폭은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망이 영 점 오인데 기존 전망치가 이 점 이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를 하향 조정한다. 굉장히 큰 폭의 하향 조정이라는 것이죠. 신흥개도국들도 나름 큰 폭의 하향 조정을 단행한 건 사실이지만 신흥국들은 소위 사 점 이 퍼센트 수준에서 영 점 팔을 하향 조정한 것과 그냥 이 점 이 퍼센트, 고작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를 하향 조정한 것은 그 정도에 있어서 차이가 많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결국 월드뱅크가 이번에 경제 전망을 했던 그 전망치는 말 그대로 그 전망치 자체가 주는 의미가 경기 침체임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기존 전망보다 정말 이마만큼의 하향 조정을 한 적이 있나 하는 생각이 들 만큼 강한 하향 조정이었다. 이십이 년 유월 이후에 정말 말 그대로의 고물가가 찾아왔고 그 고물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고금리를 채택했고 결국 고물가와 고금리의 역습을 받는 해가 이십삼 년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라고 이해해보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실제 말이죠. 이게 더 저는 무시무시한데요. 이번에 조정을 하면서 지난 유월에 전망한 이후에 상향 조정한 나라도 있고 하향 조정한 나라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 이십이 년 유월 달까지만 해도 예를 들어서 한국 경제가 이 퍼센트 성장할 거라고 전망했어요. 근데 이십삼 년 일월에 와서는 이가 아니라 이 점 오야 상향 조정한 거죠. 그렇게 상향 조정한 나라의 숫자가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향 조정한 나라가 저희 칠십오 퍼센트에 가깝게 지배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계 경제 중에서도 선진국의 경우에는 거의 절대적인 비중이 하향 조정한 것이다 라는 뜻이고, 상대적으로 emerging market, 신흥개도국들은 덜 하향 조정한 것이다. 하향 조정의 대상이 상대적으로 적었다라고 이해해보면 도움이 되겠죠.
또 조정 여부 말고요. 이번에는 그냥 말 그대로 월드뱅크가 전망한 일 점 칠 퍼센트 세계 경제 성장률의 그 의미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세계 경제가 천구백구십오 년 이래로 두 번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그 두 번의 위기는 하나가 보시는 것처럼 글로벌 금융위기, 역성장했죠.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성장했다고 월드뱅크는 추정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 성장했다라고 또 월드뱅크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의 역성장, 다른 말로 두 번의 경제 위기를 제외해 놓고 보면 그 다음 낮았던 성장률이 보시는 것처럼 이 점 영 퍼센트였는데 심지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천구백구십팔 년 그때 세계 경제 위기는 아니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큰 위기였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나라의 위기였지 세계 경제 위기는 상대적으로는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십삼 년 성장률 이 일 점 칠 퍼센트 전망치는 두 번의 경제 위기를 제외해 놓고 보면 가장 낮아요. 경제 위기 수준은 아니지만 이 역사적인 평년 성장률을 쭉 제가 장기 평균치를 계산해 보니까 이 퍼센트더라고요. 그럼 이 퍼센트라는 것을 밑도는 그 이 퍼센트라는 숫자가 왜 나오냐면 두 번의 역성장이 반영됐기 때문이에요. 두 번의 역성장을 빼고 생각하면 이 점 오, 삼에 가깝죠. 근데 두 번의 역성장이 반영되다 보니까 세계 경제의 평년 성장률이 이 퍼센트인데요. 그거보다도 밑도는 유일한 해예요. 두 번의 경제 위기를 제외하면 가장 나쁜 세계 경제 흐름이에요. 이십삼 년 경제를 우리는 이런 걸 경기 침체라고 하는 거죠. 경제 위기는 아니지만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저도 제 책에서 Great Recession이라는 표현을 수식어로 이십삼 년 경제를 설명할 때 썼던 것처럼 어, 월드뱅크도 아이엠에프도 세계 경제를 이렇게 경기 침체로 전망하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왜 경기 침체가 온다고 전망하고 있는지를 그 이유를 우리는 해석을 해봐야 될 텐데, 첫 번째는 금리의 역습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에 어떻게 보면 어, 금리 인상기, 긴축의 시대였던 거예요. 특히 구십구 년 또 이천사 년, 이천십오 년이 있었는데 이천십오 년을 가지고 비교를 하시면 더 명확하죠. 그때 세계 지 세븐 국가가 금리를 인상한 그 폭, 인상폭이 이렇게 완만하게 전개됐었다. 그동안에는.
그런데 이번 금리 인상폭은 정말 이례적으로 과감하게 전개된 것이다 라는 종류의 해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이렇게 금리를 인상했던 것은 과거 일 차 오일쇼크 그리고 이 차 오일쇼크 때 단행했었던 금리 인상 수준에 거의 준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금리 인상분은 그리고 그 금리 인상 속도는 천구백칠십 년대 이래로, 그죠? 가장 이례적인 긴축적 통화정책 행보였다. 글로벌 긴축의 시대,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고금리에 따른 역습이 단행될 텐데 어떤 역습이 있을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역습은 금리가 높으니까 그 금리에 비교해서 투자 여부를 판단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저축할까 아니면 이 부동산에 투자할까, 그런 것을 따져볼 때 보통 금리를 가지고 비교합니다. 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 금리가 오 퍼센트인데 대출금리가, 근데 이거 대출 받아가지고 이 사업 해봤을 때 수익성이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럼 그 사업을 누가 합니까? 금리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접어야 될 사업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 규모가 어떻게 될까요? 위축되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먼저 신흥개도국들의 투자 추이를 보면 이십이 년보다 이십삼 년이 그래도 나아질 것 같은데 사실은 여기에 착시가 있죠. 중국이 포함된 거예요. 중국을 제외해놓고 보면 이십이 년보다 이십삼 년 투자 규모가 줄어들 것으로 보-, 보여집니다. 기업들의 신규 투자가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중국은 왜 이렇게 높아질까요? 경기 부양책을 가동하잖아요. 이십이 년 어려웠으니까 이십삼 년까지 경기 부양책을 집중적으로 가동합니다. 특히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이다 보니까 정책적으로 공적 자금이 많이 투입돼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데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반영된 숫자가 이러한 것이고, 중국을 제외해놓고 보면 신흥개도국들의 투자가 이십일 년에 이렇게 급격히 늘었었는데 이십이 년에 급격히 둔화됐었는데 또 이십삼 년엔 또 한 번 둔화된다라는 뜻인 거고요. 선진국들의 경우에도 이십일 년 나름 투자가 증가했었는데 이십이 년 줄었는데 이십삼 년 더 줄어든다라는 것이죠. 왜? 고금리에 따른 역습인 것이죠. 그 역습을 또 신흥국 중에서도 부문별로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와중에도 유망 신흥국들은 있다라는 것이 제가 드렸던 몇 번에 걸친 메시지였었죠. 왜 그러하냐? 보시는 것처럼 이 신흥개도국 중에서도 일부가 에너지 수출국이죠. 이들은 지속적으로 뭐예요? 투자 규모가 줄어요.
그쵸? 근데 이 신흥개도국들 중에 메탈, 철, 비철 금속을 수출하는 이런 국가들의 이 투자 규모도 엄청나게 이십일 년에 늘었다가 이십이 년 줄었지만 그래도 그거보다는 나아지는 흐름이에요. 역시 재생에너지 산업이라든가 친환경 산업 이런 영역이 크게 부상하는 관점에서 그래도 그쪽 영역에 들어가는 친환경, 친환경 금속이죠. 그린 메탈이라고 제가 표현했죠. 그런 금속 수요가 늘어나는 것을 반영하는 그런 투자 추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우리가 기대할 만한 대부분의 신흥국들의 투자 규모가 줄어드는 그런 과정에서도 그래도 메탈 수출국의 경우에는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고, 또 우리가 기대할 만한 영역은 보시는 것처럼 관광산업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신흥개도국들은 이십이 년에 많이 투자가 위축됐었지만 그래도 이십삼 년 중에 여행객이 급격히 늘어나지 않겠느냐, 코로나십구의 종식이 선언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그들 지역에 대한 투자가 집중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해외 여행객이 월별로 약 이백오십만 명씩 이렇게 나가고 있었는데 이 코로나십구 충격으로 거의 제로에 가깝게 떨어졌다가 이게 나름 올라갔는데 여전히 한 팔십만 명까지밖에 안 올라왔습니다. 올라갈 여지가 많다는 거죠. 근데 이십삼 년에 만약에 코로나십구 종식의 선언이 있게 된다면 관광 중심의 그런 신흥개도국들은 상당한 기회가 있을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그런 지역을 중심으로 이 관광산업 영역에 대한 투자가 나름 진행될 수 있어요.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정말 하늘이 무너져도 <laughs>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신흥국 권역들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금리의 역습으로 투자가 위축되는 과정이고, 그럼 세계적으로 이렇게 투자가 위축되는 국면에서는 교역량도 함께 축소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지난주에도 제가 이 그래프를 보여드렸죠. 중국이 각 부문별로 봤을 때 산업생산 부문, 또 소매 판매 부문, 수출, 수입 전 분야에 걸쳐서 이십일 년보다 이십이 년이 많이 꺼졌었죠. 그러니까 중국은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하는데 중국으로부터의 수입 수요, 수출 수요가 줄어드는 그런 과정에서 세계 교역량이 어떻게 될까요? 이십이 년 말, 이십삼 년 둔화되는 것이죠. 그게 첫 번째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글로벌 트레이드가 세계적으로 신흥국에 대한 투자, 또 선진국에 대한 투자, 그 투자 규모가 위축되는 과정에서 세계 교역량이 축소될 텐데, 이 보시는 것처럼 global recession이 올 때마다 그 recession이 본격화된 그 지점에서 큰 교역량의 축소가 있다가 그 다음 제자리로 돌아가는데 나름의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의 경우에는 아직 돌아오는 시점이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케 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 년, 이천십구 년까지 코로나십구 직전까지 세계 교역량은 대략 평년 증가율이 이 초록색 선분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년에는 나름 폭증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그 기대가 지난 이십이 년 유월까지만 해도 요 정도로 증가세를 유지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말 그대로 지난 이십이 년 유월 이후로 고물가 고금리에 따른 충격으로 투자가 위축되다 보니까 이십이 년 교역 증가율은 나름 비슷하게 전망치가 유사하나 이십삼 년의 경우에는 보세요. 이십이 년 유월에 전망했던 그 값보다 현저히 차이나게 교역량이 축소되는 모습. 결과적으로 고물가와 고금리에 따른 역습을 언제 받는다? 이십삼 년에 지배적으로 받는 것이다. 교역량도 축소되는 것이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찾아온 고물가와 고금리는 이 신흥국을 포함한 또 선진국들에게 신사업 진출에 대한 꿈을 잃게 만들고 신규 투자를 위축시키게 만들고 그것은 세계 교역량을 또다시 축소시키는 과정으로 치닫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글로벌 교역량이 축소되고 또 우리나라처럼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와 같은 성격의 나라들은 그런 글로벌 recession이 찾아올 때 더 큰 충격을 상대적으로 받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World Bank는 세계 경기의 침체를 경고하듯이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이 World Bank의 경고죠. World Bank의 세계 경제 전망, 이 보고서의 내용에 담긴 메시지를 중심으로 해서 이십삼 년 세계 경제의 흐름, 또 한국 경제의 흐름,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가늠하시고 또 어떻게 나는 뭐 경영 전략을 취할 것인가, 또 우리 기업에서 어떤 신산업 진출을 꾀할 것인가, 어떤 신시장을 진출할 것인가 라는 것을 놓고 고민하시는데 참조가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